나의 이 염원을 담아 로아가 꼭 다시 일어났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금 신경을 써봤는데, 엄마 친구네 간다고 데려다 달라고 했는데 나 안 된다고, 나 지금 중요한 방송 있어서 가야 돼가지고 일 호선 타고 가라고 온양온천역에다 내려줬어. 우리 엄마. 엄마 버려놓고 나 지금 와서 방송 킨 거야. 그리고 이거 로아 라이브 끝나고 나면 또 엄마 모시러 나가야지. 오늘 엄마를 모시고 고기를 먹을 것인가 아니면 면조가리를 먹을 것인가는 로아온에 달려있습니다. 효도와 맞바꾼 로아온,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지 나한테. 다들 마비노기, 던파, 메이플로 다 넘어가고 진짜. 메이플로 꺼져라 이 씨들아. 아 진짜 꼴보기 싫어. 아 욕 존나 하고 싶다 진짜. 로아 사람들이 메이플 방송할 때 가서 그랬다고? 던파랑 메이플 할 때? 아 그래? 존나 가서 약 올려나 보구나. 오늘 절대 안 자지. 아 오늘 절대 안 자지! 와 근데 나 띠발 지금 왜 졸리냐? 오늘 잠을 세 시간밖에 못 자서 그래. 진짜 잠을 세 시간밖에 못 잤어 오늘. 아 떨린다. 나 오늘 일부러 얘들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장 안 입고 왔다. 나는 장례식이 아닐 거라고 생각한다. 난 축제일 거라고 본다. 오늘 무조건 로아 축제다 오늘. 아 머리가 다 검정색이야 리본이. 아니 없어. 그럼 저기 부방! 어 얘들아 육 분 남았어. 어 나 왜 벌써 눈물 날 것 같지? 어 왜 그러지? 아 나 진짜 늙어서 그런가 봐 얘들아. 어 나 떨린다니까. 진짜 떨리지 당연히. 누나 여기다 인생 걸었는데. 누나 밥줄이 모바일 게임 버리고 나는 로아 선택한 사람이야. 이 게임 잘못되면 나도 잘못되는 거야. 나와 함께하는 팔만 명의 구독자를 난 버릴 수 없어. 스펙업 열심히 해가지고 종막 갈 때는 스트리머 공대 지원도 좀 하고 해가지고 다른 스트리머들하고 합방도 좀 하면서 어울려서 이제 좀 재밌게 즐겨봐야지. 그러려고 열심히 과금해서 지금 스펙업 하고 있으니까. 로아 어머니 자리가 그건 나는 안 돼. 로아 어머니 자리는 내가 할 수가 없어. 로아 어머니는 로아에 대해 많이 알아야 되는데 나는 그냥 로아에 대해 아는 건 없어. 그냥 단지 이 게임이 좋을 뿐. 이 의리라고 하기는 애매한데 방송이 주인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어. 이제 조회수로 먹고 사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조회수가 안 나오면 밥줄이기 때문에 다른 게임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 거야. 그거를 욕하면 안 되는 거야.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어찌됐든 나는 로스트아크라는 방송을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애시당초에 나는 뭐 로아 조회수나 이런 걸로 난 먹고 산 사람도 아니고 저는 이제 보험으로 돈을 버니까 난 즐겁게 방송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. 여러분 저는 로아 어머니, 로아 할머니 다 필요 없습니다. 유튜브에 로아 아줌마 쳐보세요. 지금 제가 쳐볼까요? 아직도 제가 제일 혹시 위에 뜨나요? 네 됐어요. 로아 아줌마 내가 일 등 먹었잖아. 됐어, 필요 없어. 로아를 대표하는 로줌마야. 됐다고. 내가 일 등이야. 아, 이거 자부심 가질만 하잖아. 정소리님 나와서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야 로아온 그거 정소리입니다 하면은 나 일단 그거 들으면서부터 일단 쏟고 시작할 것 같아. 일단 쏟을 것 같은데? 어 한다!
로스트아크의 모험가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공이오 로아온 서머로 반갑게 인사를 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로아온 엠씨 정소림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어, 지난 이공이사 로아온 윈터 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육 개월 만에 다시 이렇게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.
어?
기다리시는 우리 모험가 여러분들의 그 기다림과 기대는, 자, 그리고 해외에 계신 모험가분들을 위한 유튜브 영문 자막 방송도 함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굉장히 쑥스러운데요.
몰라.
제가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 전지학 디렉터님을 모시겠습니다.
소림님 목소리 듣는데 눈물 나. 어깨가 왜 이렇게 축 처졌어?
네, 디렉터님 어서 오십시오. 모든 모험가 여러분들께
어깨가 왜 이렇게 축 처졌냐고!
로스트아크 디렉터 전지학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살 빠졌어?
네, 반갑습니다.
이전하고 다르게 좀 굉장히 무겁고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왜 이렇게 절어 있어?
그만큼 이야기들을 먼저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부탁드리겠습니다.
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저희가 어떤 스토리를 업데이트하는 방식에도 좀 변화를 줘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gem, 잉여 gem 같은 경우에는 세 개를 모아서 조합을 돌리면 랜덤하게 높은 등급의 gem, 앞에 의지가 갖고 있는 코어가 십이다라고 하면은 뭐 삼, 삼, 사라든가 아니면
아, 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 머리 아프더라.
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으리라.
쿠르잔 전선과 가디언 토벌에도 문장을 단어를 하...
나 오늘 안 잤다. 인정?
어, 수영복입니다.
네, 그 시대에 맞는 시장성 아이템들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어우야, 어우야, 저 왜 이렇게, 어우, 두 번째 장난 아니야. 좋네. 깜짝 놀랐네.
네온팝 약간 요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세일러복 같은 그런.
다 먹고 있는 건 줄 알았는데. 이거 꼭지만 가린 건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.
네, 저희가 이번에 좀 콜라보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.
아, 왕뚜껑? 아씨.
진행이 됩니다.
아, 왕뚜껑 존내 먹어야겠네.
음.
그래서 뭐 팔도의 어떤 재미있게 드셔보시고 함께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띠발. 적당히 드시라고요? 아, 자꾸 먹는 거 주잖아. 꿀까베기 두 박스 산 거 다 먹었는데. <laughs>
네.
네, 칠월 말에는 요아정하고 또 콜라보가 진행.
아, 좆됐네. 유화정 끊었는데.
네, 요아정 드셔보셨나요?
아, 이거 못 참지. 어떻게.
어, 저,
필수죠.
왕뚜껑 먹고 후식으로 유화정 먹으면 되겠네.
아, <laughs> 아, 저,
아우, 큰일 났네.
팔월에는 또 도미노 피자와도 콜라보가 진행이 됩니다.
큰일 났어.
네.
메뉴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.
어떤 배달로도 또 피자 많이 나오잖아요.
팔월달은 도미노네.
아, 그렇죠.
네, 재미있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칠월달은 왕뚜껑, 유화정.
피자가 참, 참 많이 나와서 <laughs> 예전에 기억이 나요.
<laughs> 네.
예.
나를 위한 업데이트네.
그래서 도미노와의 콜,
<laughs> 아, 선물 주세요!
네, 감사 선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떤 승급 지원 상자, 그다음에 야금술, 네, 메네리크 성화, 페온, 그리고 인데요.
아, 탈! 아, 탈! 아, 안 주나봐, 탈!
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여드리면요.
네.
없잖아! 아, 나 그거 때문에 로아온 기다렸단 말이야. 반년 전에.
네, 지금 아니다!
어? <laughs> 나
컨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
<laughs> 네.
귀여워!
모코코니 아바타 상자.
야, 거리가 점점 더 멀어지고 <laughs> 있습니다.
후레쉬맨! 나 후레쉬맨! 기뻐! 볼 필요도 없어. 무조건 빨간색. 빨간색, 빨간색. 오케이! <laughs> 야! 티! 붕! 존내 귀엽지? 야, 장난 아니지? 전속받은 건데. 아, 너무 귀엽다. 어떡해! 미치겠다. 여러분, 저 이거 봐요.
나 세계 이십이 강 붙었어. 어제 새벽에 혼자 존나 눌렀어. 이거 한 팔 퍼센트 정도에 세 개 다 붙었어. 십 퍼센트 안 넘기고 세 개 다 붙었어. 이십. 계속 spec up 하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어머, 신발 봐, 발 봐, 어떻게. 발 깨물어 죽여버려 그냥. 발 존나 귀여워. 이렇게 빨아버려 발. 자, 여러분 오늘도 네, 로아온을 저와 함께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어쨌든 저는 매우 만족입니다. 네, 탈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전 탈이면 끝나요. 새로 나온 신규 탈 너무너무 마음에 드네요. 전 요번 로아온 축제예요, 여러분.